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리니지2M 무과금 유저는 망했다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진짜 순수 무과금은 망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첫 번째 이유는 어제 이야기를 했었는데 사실 그게 이제 저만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저만의 사례인가요 하면서 쿠르마탑의 드랍률이 되게 많이 안 좋아진 것 같아요. 이제 영상을 올렸는데 댓글에도 많은 분들이 진짜 안 좋아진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채팅창을 보더라도 쿠르마탑에서 득템했다라는 이야기가 되게 많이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진짜 일주일 전만 패치 전까지만 해도 계속해서 쿠르마탑 4층, 4층, 3층, 5층, 막 5층, 5층 이렇게 계속 올라왔거든요. 그리고 나머지 일반 필드 정도에서 득템을 했다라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진짜 쿠르마탑이 득템이 잘 됐습니다. 그래서 저도 항상 쿠르마탑에서 무조건 충전석까지 사면석까지 사냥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게 이번 주 패치 이후부터 득템이 너무 안 되면서 실제로 어떤 상황까지 지금 오게 되었냐면 거래소에서 이렇게 득템이 잘 되다 보니까 충전석 가격이 계속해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저희 석 같은 경우에도 80까지도 올라갔었는데 지금은 다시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거는 기타지. 전체에서 보시게 되면은 쿠르마탑 가격이 계속해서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57원까지. 원래 이제 오늘이 토요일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또 이제 충전석이 필요한 시기가 되었거든요. 그러면 이게 가격이 계속해서 올라야 되는데 이제 안 가는 거죠. 어차피 가봤자 득템이 안 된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이 가격이 계속해서 지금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지금 상황이 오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이제는 그 득템이 잘 안 된다라는 거는 순수 무과금은 그 득템만 바라보면서 게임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거를 해야지 다이아를 수급하면서 여러 가지를 즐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만 바라봤는데 그게 이제 우선은 안 돼버리기 때문에 많이 이제 힘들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 부분은 이거를 수령을 안 해놓을 걸 조금 아쉬운데 아임 받아보셨으면 아시겠지만 500개로 줄어들었습니다. 원래는 기존에 1000개였죠. 이게 그래서 되게 불만들이 많은데 이게 사실 문제될 거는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원래가 아인이 500개만 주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푸시 때 500개만 주는 거였는데 풍요의 시대라는 이벤트를 진행을 하면서 2배로 지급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1000개씩 계속 줬던 건데, 근데 이제 유저분들이 왜 계속해서 이제 1000개로 주는 걸로 인식을 했냐? 이벤트 기간이 끝났거든요. 끝났는데도 계속해서 1000개를 주길래, 이게 이제 이벤트 기간이 끝났지만 그래도 유저를 나름 배려하는 이제 NC 측에서 그냥 계속해서 1000개씩 뿌리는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했는데, 이거를 이제 설날에 조정을 해버린 거죠. 500개로 조정을 해버리면서 원래 상태로 돌아간 거긴 한데 유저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날벼락이죠. 계속 이벤트 기간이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1000개씩 준 거는 계속해서 1000개를 주겠다라고 이제 선언을 한 거나 다름이 없는데 이거를 이렇게 이제 500개로 이렇게 줄이니까, 그리고 또 설 아니겠습니까? 설에는 좀 풍족하게 풍요롭게 이렇게 게임사도 그 당연한 거잖아요. 자기네들은 그 보너스도 주더만, 설 보너스 100만 원씩만 뿌리더만, 그 100만 원 어디서 나온 겁니까? 다 유저의 지갑에서 나온 건데, 그 유저의 지갑에서 100만 원씩 보너스는 주고 유저를 위한 혜택은 줄이는 게 말이 됩니까? <laughs> 안 그래도 득템도 잠수함 패치해, 아잉도 이렇게 500개로 줄여. 이거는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렇게 돼버리면서 결과적으로는 이제 무과금 유저가 할 수 없는 그런 이제 환경을 조성을 시키게 된 거죠. 득템 안 되고 그러니까 아인이 줄게 되면은 다들 잘 아시는 것처럼 경험치나 아데나 획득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여기서 오는 불이익, 그리고 이제 아인을 다 사용하게 되면은 결과적으로는 득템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아예 이제 아이템 습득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이제 <laughs> 순수 무과금을 하지 말라는 거죠. 그리고 안 그래도 이제 한 55렙부터 요구 경험치가 엄청나게 많아지기 때문에 실제로 진짜 아인이 너무나도 많이 필요로 해요. 근데 이렇게 이제 아인을 줄이게 되면은 이제 업하는데도 힘들고, 그리고 막 성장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아인이 많이 필요한데 그게 이제 줄어들게 되면은 체감상 여러모로 어려움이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얘네가 이제는 가오를 사라. 너네 이렇게는 더 이상 안 되겠다. 너무 우리가 뿌린 것 같다. 어제 그러니까 그 영상을 괜히 올린 거 작업장이 <laughs> 그게 어떻게 보면 아인하고 좀 연관이 되어 있는 부분이라서 이제 이야기를 한 건데, 아무튼 간에 이제 이렇게 되면서 순수 무과금으로 이제 플레이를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많이 힘들어졌다라고 보실 수 있고, 더더군다나 막 시작하려고 하시는 신규 유저가 무과금을 한다, 이거는 이제는 좀 많이 좀 생각을 하면서 해야 되지 않을까. 무과금으로는 좀 많이 힘들어진, 그러니까 저는 그나마 이제 초기부터 해왔기 때문에 한 달여 동안 여러 가지 득템도 하면서 아직까지는 조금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잡아놨지만, 막 시작해서 무과금을 하기에는 현재 시점 상황이 너무나도 안 좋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는 좀 무과금이 정말로 힘들어졌고 망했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좀 상황이 안 좋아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무과금이 망했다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봤는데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